반갑습니다. 건축비 직불제와 건축 원가의 완벽한 공개를 기준으로 시공하는 주식회사 나무집사랑 대표 목수 강산택입니다. 어, 이번 챕터에서는 못박기 작업 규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못박기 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못박기에 대한 각도인데, 그 저희가 주로 이제 모총을 쏘거든요. 총, 그 모총에서 그 총못이 왜 비스음하게 이렇게 묶여져 있나 궁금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 못, 총못이 이렇게 비스듬한 것은 그 못을 박을 때의 각도를 이야기하는데, 요 각도가 이십삼 도입니다. 정확하게 계산하니까 이십이 점 오 도가 나오는데, 그 부재에 박을 때 그 각도만큼 오른쪽 그림처럼 비스듬히 박아야 가장 이상적인 못박기 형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그 우리가 이제 그 총못, 모총, 그러니까 네일건이죠. 그 네일건이 왜 비스듬하게 이렇게 각이 져 있는지에 대해서 그, 그 그림으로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왜 이렇게 돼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어, 우선은 못박기 규정을 살펴보기 전에 아주 기본적으로 쓰이는 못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못에는 보통 도금못, 도금한 도금못이 있고 비도금못이 있는데, 어디에 도금못을 쓰고 그 비도금못은 또 어디에 쓰는지, 유효적절하게 과연 사, 사용은 하고 있는지, 그 용융 도금한 못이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이 비싸거든요. 뭐 비싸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적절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아, 그리고 이 못에 보면은, 못을 엮어 놓은 거 보면 밑부분에 이렇게 노랗게 색칠해져 있는 요 부분은 그 본드입니다. 접착 본드. 그러니까 모총의 속도가 굉장히 고속으로 그 나무를 파고 들어가면서 그 열에 의해서 요 본드가 녹아서 그 접착력을 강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못의 끝부분에 보면은 꽈배기처럼 이렇게 스크류가 되어 있죠. 아, 요것도 그 못이 잘 빠지지 않게끔 결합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현장에서 우리 목수들이 그 비도금못, 그러니까 녹이 스는 못을 사용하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못에 녹이 스는 것을 활용해서 그 나무와 못의 결합력을 강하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나무 속에 박힌 못은 처음에는 나무 속에 있는 그 수분하고 어울려서 그 못의 겉 표면에 녹이 씁니다. 근데 이 녹이 생기면서 그 더 이상 나무 속의 수분이 공급이 안 되니까 더 이상 녹이 진행되지 않거든요. 그 그러니까 못의 표면에 쓰는 녹을 오히려 결합력을 향상시키는데 활용하는 방법. 그 옛날에는 도금못이 없었기 때문에 옛날 집 지을 때 그 한옥, 그 무쇠못을 썼거든요. 근데 지- 최근에 그 한옥을 멸실할 때 그 보면은 절대로 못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 나무를 부셔야 되거든요. 요런 어떻게 보면은 그 녹을 활용한 그 결속력 강화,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그 현장에서 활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서 뭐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현장에서 이렇게 그냥 모르고 쉽게 간과하고 넘어가는 경향이 굉장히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못 박는 깊이 조절입니다. 이 못, 특히 못 대가리가 이 나무를 파고 들어가게 되면은 조직의 손상을 입게 돼서 못의 결합력을 약화시키게 됩니다. 이 못총을 보면 앞부분에 깊이 조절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 못 박는 깊이를 조절하면 될 것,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특히 이제 골조 작업을 하다가 합판 작업을 할 때 이 깊이 조절을 하지 않아서 합판의 못이 푹푹 들어가서 박히는 경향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유의해 주셨으면 합니다. 뭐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만 봐도 뭐 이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못의 길이가 요즘은 이제 미터법을 쓰니까 오십 밀리미터, 육십사 밀리미터, 팔십삼 밀리미터 이렇게 쓰는데 그거에 대한 뭐 십육 디, 십 디, 팔 디 뭐 이, 이 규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요게 어떤 얘기냐면은 우리가 골조 작업할 때 보통 팔십삼 밀리미터 못을 씁니다. 근데 부재 두 개를 결합해 갖고 못을 박으면 부재의 길이가 칠십육 밀리미터인데 팔십삼 밀리미터를 왜 쓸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빗각으로 쏘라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 그 구조재 결속 작업을 할 때 못이 반대쪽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통상 현장에서는 합판못을 뭐 육십삼, 육십사 밀리미터 쓰는 경향도 있는데 이상적인 그 합판못의 길이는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그 보통 그 적절한 못의 길이는 부재 폭의 이에서 이 점 오 배이거든요. 특히 나사 같은 경우에는 한 두 배 정도만 돼도 되고요.
그런데 합판은 보통 우리가 오에스비가 십일 점 일 밀리미터입니다. 십일 점 일 밀리미터에 이 점 오 배 해도 뭐 한 삼십 밀리미터가 안 되죠. 그래서 합판못은 오십 밀리미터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합판못을 칠 때 골조 작업을 하면서 동시에 합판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때 깊이 조절을 하지 않으면 요 아랫 그림처럼 합판못이 합판을 뚫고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결합력을 상실하게 되니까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합판 못 작업에서 그 가장자리는 최대 육 인치, 가운데 못 간격은 최대 십이 인치, 그리고 합판과 합판의 이격거리는 그 일 에잇, 팔분의 일 인치, 어, 요거를 좀 지켜주셔야 하고, 요거가 현장에서 잘 뭐 이렇게 헷갈릴 경우에는 쉽게 그 망치, 망치 그 못과 몸체, 이 손잡이까지 길이를 갖고 비교해서 작업해 주시면 뭐 적응하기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림으로 보는 못박기 규정인데 코드에 나와 있는 얘기니까 뭐 이렇게 그냥 그림으로 보면서 현장에서 다 적용하고 있는 얘기니까 뭐 보시면 될 겁니다. 이 여기 아랫부분에 조름보라는 거는 이제 컬러 타일을 얘기하는 건데, 서까래하고 그 위에 그 서까래 사이 조절 그 조, 이 막아주는 거 얘기하는 겁니다. 보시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뭐 못박기 규정에 나, 코드에 나와 있는 그 못박기 규정인데, 뭐 그 코너 스터드, 뭐 girder beam, 뭐 이런 부분입니다. 보시고 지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번 챕터에서는 못박기 작업 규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